자, 이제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증명하래. 그지? 자, 좌변. 좌변은 역시 SN이죠. n항까지 합이지? 우변은 역시 이 fn 꼴이죠. 그렇지? 이쪽은 n 대신 3까지 성립함을 증명하라. 그러면 3을 대입하면 되는 꼴이고 얘는 3항까지 합해봐야 하는 거야. 자, 첫 번째 n equal 얼마일 때 성립함을 해볼까요? 한번 n equal 111일 때 성립함을 확인해보자. 자, 재성이가 얘기해봐. 얼마?
2요.
그렇지. 얘는 1이 안 들어가. 2, 3, 4. 허용한 최소로 작은 녀석을 대입하는 게 현명하다고 그랬어요. 물론 4 대입해서 안 되는 게 아니야. 둘, 셋, 네 번째까지 다 합해봐야 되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. 그지? 이왕이면 2일 때 이 녀석은 n의 최소값을 넣어보는 게 유리하지. 그렇지? 자, 해보자. 좌변 얼마야? 는 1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지. 2항까지 합이니까 5죠. 그지? 우변은 F의 우변 얼마야? F2잖아. F2. 그렇죠? 그러니까 6분의 얼마? 5, 아니 이게 뭐야? 2. 그 다음에 2 더하기 1, 2 곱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결국 6분의 2, 3, 5 이렇게 돼서 얼마? 5죠. 그렇지? 역시 얘는 F의 얼마야? 2인 것이죠. 그렇지? 얘는 뭐야? S의 2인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n equal 2일 때 때는 좌변과 우변하고 똑같으니까 이거 임으로 우변 equal 5, 이거 임으로 성립한다. 알겠죠? n equal 2일 때 성립해요. 자, 이제 두 번째 n equal k일 때 성립하니? 죄송아? 성립한다고? 가정해야 돼. 가정. 성립한다고.
가정하자. 알겠죠? 가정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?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3제곱 더하기 이렇게 쭉 가서 는 6분의 k, k 더하기 1, 2k 플러스 1 이렇게 하고 여기는 2, 뭐야, k의 제곱이고, 그죠? N equal k 성립한다 가정하면 이건 뭔 뜻이야? SK가 F의 K라고 가정하는 거야. 뭔지 알겠어? 그럼 얘는 뭐야? 이게 당연히 AK겠지. 뭔지 알겠죠? 그게 됐어? 여기까지? 그러면 이걸 기역이라고 하자. 기역. 그러면 이제 세 번째 n equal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게. 응? 만약 기역식이 성립한다면 기역식의 양변에 a의 k 더하기 1, 즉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한 식도 성립할 것이다. 알겠죠? 그러죠? 이때 우변이 f의 k 플러스 1꼴이면 된다. 이렇게 f k 플러스 1꼴이면 돼요. 자, 1제곱 더하기 2의 제곱. 이거 이제 참고야, 참고. 자, 여러분 주관식 답 쓸 때는 쓰면 안 돼요. 이거는 자, 플러스 쭉 가서 k의 제곱은 6분의 n, 아니, 아니야. K, k 더하기 1, 2k 플러스 1이야. 이게 여기까지가 기역식인데 양변에 이걸 더하는 거야. 여기다가 k 더하기 1의 제곱을 양변에 똑같이 더하는 거야. 등식의 성질이 이용한 것이니까 무조건 성립하겠지. 파란색이 성립하면 빨간색은 무조건 성립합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이 녀석을 어떻게 해야 돼? 얘는 지금 현재 뭐야? 지금 현재 얘는 f의 k고요. 더하기 k 더하기 1의 제곱인데 이 녀석이 뭐가 되면 된다? f의 k 더하기 1꼴. 여기다가 k 더하기 1을 한 형태면 딱 떨어집니다. 알겠죠? 자, 참고로 얘는 적는 거 아니야. 답을 쓸 때, 나중에 서술형 쓸 때 f의 k 더하기 1은 얼마라고? 6분의 여기다가 k 더하기 1, k 플러스 2. 이렇게 하면 또 덜 혹시나 쌤 노파심이 많아서 여기다가 k 플러스 1을 이게 다 보는 거야? F의 k 플러스 1은 6분의 k 더하기 1, k 더하기 2, 2k 플러스 2, 2k 플러스 3. 이건 이것이다. 이것도 참고해, 참고. 알겠죠? 자, 이것이 이제 확인 한번 해보세요. 자, 는 여기 는이야, 는. 자, 6분의 k, k 더하기 1, 2k 플러스 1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뭐냐? 통분해야 되니까 6분의 6을 이렇게 곱해줘. 플러스 6분의 6 k 더하기 1의 제곱이 됐지. 그러니까 통분해서 6으로 묶어. 그래서 k 더하기 1로 묶어. 공통이니까. 그럼 여기는 k 남고 2k 플러스 1이 남았고 여기는 뭐 남았냐? 6하고 k 더하기 1이 남았죠. 이렇게. 됐어? 여기까지? 6분의 k 더하기 1을 바깥으로 뺀 거잖아. 그러면 6k 더하기 1이 남았지? 소영이 여기까지 됐어? 그러면 6분의 도현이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? 이걸로 묶은 거야. 지금 k 더하기 1을 바깥으로 뺀 거야. 이만큼을 뺀 거야. 뺀 거. K 더하기 1 이렇게 하고 여기는 2k의 제곱 더하기 k 6k 더하기 6 이렇게 됐죠. 그래서 6분의 k 더하기 1 2k의 제곱 더하기 7k 더하기 6이죠. 그렇지? 그러면 2k k 3 1 아니 3 2 이렇게 하면 2 3 아니다 4 3 이렇게 7딱 맞지? 그치? 이해갔지? 그럼 얘는 뭐가 된다고? 6분의 k 더하기 1 2k 아니 k 더하기 2 2k 더하기 3 딱 됐지? 그럼 이게 바로 뭐가 돼? F의 k 더하기 1임을 알 수 있죠. 정확히 알겠지? 뭔 말인지 이해갔지? 이건 쓰면 안 돼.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. 이 녀석은 F의 k 더하기 1이죠. 이렇게. 그렇지? 따라서 n equal 1일 때 성립함을 알 수 있고, 성립함을 1이 아니죠. 알았고, 알고 있고 n equal k일 때 성립한다면 n equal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으로 준식은 n이 이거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성립한다. 결론 내면 됩니다. 그래서 써 이제.
쌤, 근데 여기 1에 좀 있다가 더했잖아요.
응. 잠깐만.